When you dress up for the night and I don't say a word, it's not that I don't notice, but still you should have heard. Complacent in the way I see you every day. Oh, I don't wanna throw this away. Well, I hope that you know that I hear that I don't let it show that I want you. There's not a way to explain that it couldn't be better. It's more than I ever thought I could find.
아, 예, 미쯔비시 라네보. 재키찬 생각나네요. 썬더볼트, 맞아. 재키찬의 썬더볼트.
不要喝彩起哄，靠你真正力量，值得敬仰，亦無需改變立場。不必舉世轟動，不必招惹。
<laughs> 아, 이거 휠은 어디서 사온 거야?
일본이요. 비드바이.
아, 비드바이에서 했어?
네.
아, 비싸지.
100만 원 넘게 줬던 것 같아요.
그치.
관세까지 해서.
관세까지 해서.
네.
근데 없으니까.
그죠, 그죠.
이거는 지금 무슨 색으로 하려고?
흰색이요. 똑같이.
아, 똑같이 흰색?
네. 이게 3기 순정 휠이어가지고
근데 이게 바디가 블랙인데 화이트가 어울릴까?
그 이니셜 D 보면은 검정 차이 흰색 휠
아, 그건 이니셜 D잖아. <laughs> 근데 우리는 현실을 살고 있잖아. 그건 2D고.
한번 따라 해보려고요.
아, 따라해보려고?
네네.
아, 그래. 멋지다. 야, 일찍 왔다? 늦는다면서?
잠깐만 맡기고
아유, 고마워.
커피 하나씩 드세요.
형님, 드십시오.
커피 하나씩 드세요. 커피.
고맙습니다.
네.
잘 마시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 좋다.
292 M3랑 그리고 예, 아, 제 사랑 포르쉐.
예, 알겠습니다. 예.
아, 형 그냥 복원만 하시려고요?
아, 나 검정 뭐 칠하는 건 은색이 난 제일 예쁜 것 같아서.
아, 예전에 제 SLK도 그랬어요. 그냥 복원만 했거든요. 요거 그냥 커팅만 해도 근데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
지금 완전 새거 휠 돼요. 새거 휠.
나는 은색 휠이 좋아.
우지는 같은 색.
오즈는 야, 민석아 일로 와봐. 이거는 휠 도색할 거지?
네.
같은 색으로?
흰색으로.
이거 글자 없어질 건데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스티커 사놨어요.
괜찮아요? 아, 예. 그건 괜찮아요.
휠 캡은?
아, 혹시 휠캡도 도색이 될까요?
네, 주세요.
근데 그게
오, 진짜요?
네.
되게 글자가 얇아가지고.
아, 휠 캡도 도색이 돼요?
네, 다 저희 원하시는 분들은 다 해드려요.
그렇구나. 다들 전체적으로 뭐 새로운 색상으로 도색은 안 하고 다들 복원만 하시네요, 그냥. 292 M3 것도 복원. 깔끔해 보이는데 어쨌든 상처가 이렇게 많죠. 네, 오늘 금액이 이게 총 5분을 모였는데 금액이 20만 원이에요. 20만 원. 20만 원에 복원을 하거든요. 다들 이렇게 5분 정도 다들 복원을 하시는데 가격이 아니라 이 20만 원이 저기 보면 모금함이 있어요. 돈을 넣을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현금을 다들 준비를 해달라고 한 이유가 이제 이 돈을 20만 원씩을 기부를 하는 거야. 샵 사장님이 거의 서비스로 이제 이걸 돈을 모아가지고 기부 형식으로 해서 5명이니까 100만 원이네요. 100만 원 정도 해가지고 이제 기부를 하려는데 도봉구주민 정본자님으로 불우한 이웃에, 아, 예. 여기 제 이름이 써있네요, 여기. 이제 사장님이 그냥 배려를 해주셔서 여기다 돈을 넣는 거죠.
I'm sorry for the change in the things I say. It's not that I don't notice, to me it's still the same. If I don't show a sign, I'm leaving my love blind, expecting you to read my mind. Well, I hope that you know that I hear that I don't, that it's sure that I want you.
여기 오시면은 이렇게 모금함이 있는데 여기다 돈 넣으면은 불우한 이웃을 위해 전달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돈을 이렇게.
There's not a way to explain that it couldn't be better. It's more than I ever thought I could find. Put it all on the line. I'm in love with your design.
When you dress up for the night and I don't say a word, it's not that I don't notice, but still you should have heard. Complacent in the way I see you every day. Well, I don't wanna throw this away. Well, I hope that you know that I hear that I don't let it show that I want you. There's not a way to explain that it couldn't be better. It's all that I ever thought.
진짜 라네보 1기. 이게 라네보 1기가 우리나라에 몇 대가 있지? 한 두 대?
제가 알기로는 한 대.
한 대?
한 대 있습니다.
한 대? 아, 진짜 이 그 일본 차만의 감성이 있어가지고, 아, 진짜 이게 JDM인데, 아, 좋네요. 와, 와, 아, 씨, 죽인다. 와, 이게 blow valve가 소리가 확실히 다르다.
이것이 옛날 기술이어서.
형, 휠 보셨어요?
아, 기가 막히네 그냥.
아, 만족하세요, 형?
<laughs>
아, 다행이네요.
최고 최고.
아, 그래도 오늘 이렇게 와가지고 저희가 또 의미가 또 좋은 의미로 왔잖아요.
<laughs> 아, 그럼요.
저희가 또 비용도 저렴이 사장님이 해주셨는데 그 돈을 어차피 다 이렇게 기부 목적으로 하는 거라 너무 좋네요.
예. 좋네요. 와, 진짜 다 했어. 나 깜짝 놀랐네.
아, 지금 휠 이제 복원됐는데, 아, 깔끔하죠?
아우.
형, 여기 지금 스카이휠 몇 번, 두 번째 이용인가요?
세 대째.
세 대째요? 아,
아우, 가성비 최고.
하긴 뭐 만족하니까 세 번째 지금 이렇게 오신 거죠. 아,
여기만 한 데가 없지.
아, 다 예약을 오빠차로 하신 거예요?
오빠차로 했고,
네.
거기서 곧바로 연락해줘가지고 빠르게 응대를 해줘가지고 그래도 금방 예약하고 곧바로 예약 날짜도 잡고 그리고 가격도 곧바로 상담해 주시고 그래서 오빠차 어플로 예약을 하면 가격이든 아니면 날짜든 이런 거 이제 예약 잡을 때 굉장히 편리하고 빠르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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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오빠차로 예약을 하면 어디든지 그냥 그 사장님이 곧바로 연락이 오는 게 되게 편해.
음,
정말 딱 상담글 올리고 나서 얼마 안 돼서 연락이 곧바로 오셔.
바로, 아, 스티커도 미리 다 이렇게 준비를 하셨구나. 아하하, 아하. 물론 뭐 원래가 유명하시지만 그래도 그 뒤로 또 많이 오빠차로 예약 많이 들어오나요?
아예. 아, 정말 많이 들어왔어요.
문의 같은 게? 아, 진짜요?
정말 많이 들어오고, 정말 오빠차로 들어오시는 손님들이 이미 이제 금액대도 알고 퀄리티도 알고 이래서 이제 오시니까 솔직히 이제 오빠차로 오시는 분들이 제일 깔끔하시죠.
네. 네. 아, 이미 어느 정도 사전 정보를 다 알고 오시니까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아,
그래가지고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정말 너무 디테일하게도 보시고 뭐 이렇게 좀 이게 왜 금액이 올라가냐 내려가냐 뭐 이렇게 해서 말씀이 많으신데 오빠차 쪽에서 오시는 분들은 이미 이제 다 알고 오시니까 예.
그렇죠. 영상 한번 또 보고 오신 분들도 있으시고 하시니까요.
네. 그래서 제일
아, 퀄리티 형, 진짜 여기가 금액이 깡패잖아요.
아,
디테일하게 보면은 가격이 우선 말이 안 되는 금액이니까 그걸 다 하나하나 말하기가 좀 그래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휠이 어떻게 보면은 상처가 많이 날 수도 있는 부분인데 그런 거 감안하면은 정말 부담 없이 계속 보수를 할 수 있는 그런.
그쵸? 아, 네, 너무 이쁘다.
진짜 지금 이 색깔 너무 잘 나온.
거짓말 조금 보타면은 휠 이번에 새로 산 것 같아요. 진짜. 아, 와우. 느낌 있네요. 와, 진짜 JDM 감성이지, 이게. 아, 죽인다. 야, 이 데칼하고 너무 잘 어울린다. 이거랑. 와, 근데 이거 진짜, 야, 이쁘다. 휠 도색하니까 진짜 이쁜데?
원하는 대로 됐습니다.
물론 이제 금액이 요게 이제 28만원.
음,
28만원이거든, 원래가. 기본가가 내 짝에. 만족해?
저는 엄청 만족합니다.
아, 엄청?
네.
오.
옛날에 50만 원짜리 휠복원도 해봤는데 그거랑 별반 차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오, 어. 아, 별반 차이 없을 정도로.
네.
아, 이쁘다. 난 너가 이거를 흰색으로 한다고 했을 때 좀 의아했어. 아, 이게 바디가 블랙인데 흰색은 좀 이상하지 않을까 했는데, 아, 너의 선택이 맞는 것 같아.
애니메이션 주인공 차 따라하는.
이니셜 D에서 딱 튀어나온 차 같아. 예, 김포시를 그냥 도쿄로 만들어버리는. 아, 어우, 느낌 있다. 네, 사장님 저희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가시죠, 형님들. 아, 오늘 다들 고생했어요. 네, 좋은 뜻에 또 이렇게 동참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당일에 받는 게 시간은 좀 오래 걸려도. 그래서 저희는 이제 거의 한 8시간? 10시간? 10시간? 그렇죠? 10시간. 7시니까 저희가 9시 왔으니까 딱 10시간 있었네요. 원주점하고 구미점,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지방분들한테 이렇게 혜택이 돌아갈 수가 있거든요. 똑같은 조건으로. 그 대신 이제 금액은 20만 원에 휠, 뭐 복원이나 도색 그렇게 하는데, 커스텀도 뭐 도색을 하는데, 이제 기부 목적으로 이렇게 지방에도 하려고 해요. 그거는 이제 자세한 프로모션이나 그런 이야기는 제가 또 되는 대로 업데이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